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모르는 전투를 치르고 있다. 친절하라 그 어느 때라도. 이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말은 스웨덴 출신의 전직 승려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의 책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에서 나오는 문장입니다. 저도 어디선가 읽은 적은 많은 것 같은데 출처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알게 되었어요. 이 책은 전반적으로 저자의 경험과 깨달음을 기반으로 삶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특히 우리에게 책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나는 틀릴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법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부와 외부의 소용돌이 때문에 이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다 읽고 나서 그 소용돌이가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나지는 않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방금 전에 말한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모르는 전투를 치르고 있다. 친절하라 그 어느 때라도 라는 말은 짧은 문장이지만 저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했고 또 삶의 전반적인 태도를 바꿀 수 있는 계기를 줬던 문장이라 지금도 자주 생각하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단순하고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뻔한 메시지지만 이 문장에 숨겨진 저자가 깨달은 삶의 이치를 나누고 싶어서 이번 영상의 책으로 꼽게 되었습니다. 친절이라는 말에 회의가 느껴지는 현대사회에서 여전히 친절해야 한다고 말하는 이 책의 메시지가 닿기를 바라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자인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는 한때 스웨덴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경제인이었지만 내면의 갈증을 이기지 못하고 모든 걸 내려놓고 태국의 숲속으로 들어가 불교의 승려가 됩니다. 비욘 나티코에 따르면 그는 15년간 매일 20시간씩 단식을 하고 현대인들이 즐기는 유흥거리와는 완전히 단절되어 살았으며 자신의 친구나 가족과도 거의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대 문명의 다양한 혜택을 즐기고 사는 지금의 우리들에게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15년간의 수도 생활을 마치고 스웨덴으로 돌아온 후 그는 다시 사회로 돌아와 강연과 글쓰기를 통해 마음챙김, 겸손, 놓아줌에 대한 이야기들을 통해 전 세계적인 유명세를 얻게 됩니다. 이 유명세에 대해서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동시대를 살고 있고 이 책을 읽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의 경험과 메시지가 현대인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킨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물질적 풍족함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가려져 있는 심적 빈곤은 서양 사회에서 동양의 불교가 인기를 끄는 계기가 되었다고도 하죠.
그 결과물인 이 책은 그가 루게릭병 진단을 받은 이후에 삶의 끝자락에서 진심을 담아 쓴 책입니다. 이 책은 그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출판된 기록이기도 합니다. 그가 말한 친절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우리에게 친절이 필요한 몇 가지 이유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친절은 좋은 것이라는 관점보다는 좀 더 이론적인 근거를 통해 이야기해 볼게요. 비욘 나티코의 친절과 이론적인 친절이 다르고도 비슷한 점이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흔히 친절을 착한 사람의 선택이라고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친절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 오랜 시간 축적해온 생존의 지혜입니다. 친절, 배려와 같은 삶의 태도를 학교 교육 과정을 통해 배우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겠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친절의 이유는 진화론적 관점일 것 같습니다. 진화론적으로 봤을 때 인간은 매우 연약한 존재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인간이 가진 능력은 어쩌면 굉장히 보잘것없습니다. 날카로운 발톱도 없고 빠르게 달릴 수도 없고 날개가 있어서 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이 어떻게 이 지구의 최상위 생명체가 되었을까요? 인간의 지성을 바탕으로 한 협력이라는 능력 덕분이었을 겁니다. 초기 인류는 음식을 나누고 병자를 돌보고 함께 위험을 피하면서 살아남았습니다. 이타적인 행동은 공동체 전체의 생존 확률을 높였고 그게 바로 친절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절은 나 하나쯤이야 라는 이기심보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또 사회의 정의 측면에서도 친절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0세기 정치 철학자였던 존 롤스는 최소 수혜자 원칙을 설파합니다. 사회의 불평등은 오직 그 불평등이 가장 불리한 사람에게도 이익이 될 경우에만 정당하다는 이 주장은 사회적으로 가장 불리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롤스의 주장은 현대사회의 교육이나 복지정책에 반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개념은 사회, 정치적 관점뿐 아니라 친절의 관점에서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잠재적인 사회적 약자, 자신도 최소 수혜자가 될 수 있다는 깨달음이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게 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게 하지 않을까요? 이 태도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미소를 건네고 배려를 하는 적극적인 행위를 가능하게 하고 결국에 그 따뜻함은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종국에는 롤스가 말하는 정의로운 사회를 꾸리는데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인지과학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하루에 작은 친절한 행동을 5가지 이상 실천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행복감이 높고 스트레스 수치도 낮았다고 합니다. 남을 위한 친절을 실천한 그룹이 자기 만족감이나 정서적 안정감에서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보였다는 점은 친절이 타인을 위한 것일 뿐 아니라 자기 회복을 가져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친절은 이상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실용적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조금 과격하게 말하면 친절은 선택사항이라기보다 더 나은 삶과 사회를 만드는 필수 조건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물론 친절의 정의와 범위는 지속적으로 논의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 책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에서 말하는 친절 또한 그 범위가 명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본 이론을 바탕으로 한 인간 사회에서 친절이 필요한 이유를 분석하고 있지도 않죠. 오히려 그에게 친절은 우리의 마음 내면에서 우러나는 어떤 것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비욘 나티코는 이러이러한 행동이 친절이라고 정의 내리기보다는 친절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태도의 문제로 바라봅니다. 그가 말하는 친절의 태도란 무엇일까요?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누군가를 고치려 들고 자신이 옳다는 걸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고쳐지기보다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그가 강조하는 친절은 말이나 행동이 아니라 타인을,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는 내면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바로 나는 틀릴 수도 있다는 겸손한 인식이죠. 그는 이런 일화도 소개하고 있어요. 어느 날 비욘 나티코는 친구와의 대화에서 분명히 자신이 맞다고 생각했지만 상대가 다른 의견을 말하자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논리적으로는 내가 맞는 것 같지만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말하고 있는 거야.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 순간 그는 논쟁을 멈추고 상대의 말을 더 주의 깊게 들었고 그 결과 서로에 대한 이해가 훨씬 깊어졌다고 해요. 내가 옳은 것일 거라는 생각을 내려놓으니 서로 간의 대화 자체는 소통과 상대와의 만남이라는 목적에 더 가까워지게 된 거죠.
현대의 우리는 지나치게 옳고 그른 것을 강조할 때가 있잖아요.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그것이 좋고 나쁜 것과는 상관없이 그 일이 누구 때문에 발생했는지 따지는 일이 많습니다. 좋은 일일 때는 내가 그 일로 인해 득을 봐야 해서 그렇고, 나쁜 일일 때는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우리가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의 안위를 생각하는 것은 매우 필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그것이 내가 무조건 옳아야만 한다는 생각과 결합되면 안 된다는 것이 비욘 나티코의 철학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리하여 모두 본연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할 때 인생은 크게 달라집니다. 각자의 강점과 재능을 발휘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기회를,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할 기회를 서로 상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남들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준다고 느끼면 우리 또한 남들을 더 너그럽게 대하기 쉽습니다. 이제 비욘 나티코는 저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남들에게 먼저 친절을 베푸는 쪽이 당신이 되는 것은 어떻겠냐고요. 그에게 친절이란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상대와 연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한테 이득이 없는데 굳이 왜? 라는 생각도 들고, 저 사람은 나에게 어떠한 친절도 베풀지 않았는데 나도 그럴 필요 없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너와 나라는 관점에서, 그리고 우리 모두의 더 나은 상황을 바란다는 마음으로 먼저 손을 내밀자는 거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부질없이 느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친절의 힘은 아마 아무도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인생이라는 커다란 전쟁을 함께 치르고 있는 동료니까요. 그러니까 잠시 회의감에 부딪혀 그 힘을 잊더라도 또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친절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비욘 나티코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거든요. 나는 당신과 함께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적으로 뛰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설사 내가 당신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나는 당신과 함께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할 마음이 있다는 것, 그래서 나의 주장이나 상황의 옳고 그름은 잠시 내려놓겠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마음이 앞서 살펴본 인류와 사회의 존속이나 개인적인 기쁨을 위한 행동으로부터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분명 또 다른 계기, 또 다른 친절을 불러일으키는 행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